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다 쓰는 남자.
다 쓰?
다 쓰죠?
뭐를 다 써, 내가?
돈 생기면 다 쓰는.
아니야, 왜 그래. 나 돈 안 써. 물어봐. 우리 애들 다 알아. 나 되게 짜. 안 써.
짜구나.
나 완전 짜.
근데 다 쓰는 것도 있잖아.
뭐?
혈세.
아, 그쪽으로는 내가 큰 손이지.
펑펑. 거봐. 아이고.
짠돌이도 그 평소 짜게 살던 스트레스를 혈세 쓰는 재미로 풀었다는 소리야. <laughs> 어, 나도 그런, 그런 맛이 있어야지.
재밌잖아. 혈세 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도 몰랐지요.
아, 그게 뭐야.
그러니까 뭐 썩든 말든.
진짜 이제는 저 어지간한 건 돈 같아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그 날려먹은 혈세만 한 이백조 정도 되죠. 사대강에 자원외교에.
아니, 모르지. 그거 내가 그 영수증 처리했겠어, 뭘 했겠어. 그 뭐, 그, 뭐, 그, 용돈 입장에 썼겠어.
음, 더 되겠구나.
안 씹었어?
그럼 해외로 돌려놓은 돈은?
아우, 무슨 해외 것까지.
그러면 규모가 너무 커지나?
너무 크, 에헤이, 저기요.
아니, 난 궁금해서.
난 안 궁금해, 나는.
그 빨리 궁금증을 풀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이 소문은 많이 들어봤는데 진짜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그 역대급 기대감이 들어가지고.
그러지 말고, 잘 들어.
예.
사람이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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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돈만 밝히면 안 돼.
저런.
돈보다 더 막 소중한 가치. 그런 거부터 먼저 볼 줄 알아야지. 에?
그 혹시 엠비님 밖에 나가서도 남들한테 그렇게 충고해요?
예. 응. 하지 말까?
응, 하지 마. 이상해.
좋은 얘긴데?
엠비님이 할 소리는 아니잖아요.
아.
그 심지어 삶의 소중한 가치들도 박박 다 찢어놨으면서 재갈 물리고 조작하고 밥그릇 뺏고 장악하고 불법 탈법에 그냥 이 국기문란 응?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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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헌정질서도 다 찢어놓고 있잖아요.
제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그 포토라인 서시는.
어, 웬일이니, 웬일이니. 날 왜 그리 띄엄띄엄 봐, 아직도? 해봤어, 옛날에.
아, 이미 별이.
그게 연락이야. 알면서 그래. 나 다 해봤잖아.
아, 난 경험이 없어서 마음고생 좀 했는데 그 엠비님은 그럼 금방 적응하시겠다.
그럼 불러만 주면 바로 이제 사진 정도 찍어주지.
진짜.
포토라인 따위야 뭐. 김치 대주지.
그 김치 말고 다스 해봐요.
자, 다스.
응.
아, 뭐야, 진짜 나, 나도 모르겠네.
오, 좋다. 어. 아니요, 지금껏 잘 나왔어요. 표정 좋았어.
아, 그래?
응. 그 앞으로 사진 찍을 때 종종 이용하셔. 다스. 그러면 국민들이 되게 재밌어 할 거예요.
내가 뭘 할 것 같아? 하려면 해, 나는. 그 정도 베푸는 돼, 내가. 나, 어?
아이고.
어? 입에 있는 남자야?
뭐라는 거예요?
아, 그 부럽더라고. 그러니까 재밌더라고.
어쨌든 뭐 내가 알지요. 그 세금 날려먹는 배포 보면은 뭐 알지 뭐. 스케일 뭐 세계 최고신데.
아이고, 매일 왜 사돈 낱말을 하셔. 제주야, 그것도. 아이고. 그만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 에?
나는 그래도 지금 고생이라도 하잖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응?
그거 되게 징징대. 아, 누가 그래 농담지라고 그래 노를 해? 들어갑시다. 가자고.
아이고 진짜 저 아이고 정말.
에, 응.
어서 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작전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모르지. 갈 때까지 가봐야지.
일단 무슨 무슨 작전이 있었지요?
악착같이 뻔뻔할 것. 그거하고 상대한테 덮어씌울 것. 그거하고 언론을 먹을 것. 이게 있어요.
아유, 우리가 언론만 계속 먹을 수 있어도 아유,
쉽네. 정상화 된다 해도 아직 우리가 먹은 애들은 많아. 걱정하지 마.
지금 악착같이 뻔뻔하게 상대한테 덮어씌우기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애들이 지금 뭐 다 같이 힘 모아 열심히 막 해주고 있습니다.
음, 그러게. 오죽 급하면 나랑 선까지 긋고.
손 그어내야지. 띠내야지. 언제까지 계속 가나?
그럼 엠비님은?
난 안고 가야지.
그래서 튼 거지.
그래서 뭐, 뭐, 뭐가?
뚜껑 열리면 폭발력이 대단할 텐데 안고 갈 생각을 했으면 이게 다 망하겠다는 얘기지.
냅둬 좀, 그 가만 좀, 그 우리 알아서 하는데 왜 그래? 걱정을 해, 본인 걱정해요.
그리고, 응? 그리고 일단 우리가 너무 작전이 얄팍하지 않습니까? 뻔뻔하기, 덮어씌우기, 맨 이런 것만 있고.
그게 저, 그거야. 그래도 클래식이야. 여태 우리가 그걸로 좀 벌어먹었잖아.
클래식은 무슨. 뭐 하긴 또 그건 그렇지.
그거 인정할 수밖에 없지. 우리 그거 했잖아.
그게 또 먹혔으니까.
그렇지. 생활해봐. 늘 그랬지 뭐, 방. 장악해놓고 니네가 장악이다. 이렇게 저 뻔뻔하게 들이밀 수 있는 이유도 늘 그래 해왔기 때문인 거야.
그 솔직히 사찰하고 블랙리스트 짠 농단 세력들이 정치 보복이다 그러면서 대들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국민들도 많았을 거예요.
응. 그럼 그 정도 수준까지 아닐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면은
아직도 잘못 본 거지.
잘못 본 거야.
그 정도 수준은 충분히 됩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역사와 전통의 오리발인데.
그럼 전공이 말아먹고 덤태기 씌우기인데 그래도 이렇게 참 말 같지도 않은 부역자들 쪽 주장을 기계적 중립으로 다 해가지고 달아주는 적폐 언론들 덕분에 겨우겨우 막 이나마도 참 끌고 올 수 있는 점 막 다행으로 생각하고 막 감사해 생활합니다.
그러니까. 음. 예.
음.
근데 그게 얼마나 더 갈까요? 그 내가 볼 땐 간당간당한 것 같아서.
우리 작전이
예. 너무 얄팍한 데다가 이제는 전처럼 잘 안 맥히는 것 같아서.
그게 걱정이야.
그지요?
어.
무슨 느낌인지 알지요?
알지 알지.
우리가 깔 수 있는 패는 다 깠잖아요. 최후의 몸부림처럼. 이제는 패가 더 이상 없으니까 이 작전이래봤자 맨 어거지랑 악다구니밖에 안 보입디다.
그걸로라도 연명해야지.
연명하네.
어.
음.
<laughs> 갑자기 또 옛날 생각난다. 선거 이기려고 북한한테 저 총 쏴달라고 했던 저 총풍 사건.
어, 진정한 종북이죠, 그게.
선거 이기려고 군이랑 정보원 댓글부대 짜가지고 여론 조작하고.
한때 우리한텐 그렇게 엄청난 작전들이 있었건만.
근데 우리한테 지금 남아있는 건 고작
떼쓰기, 울기, 징징대기, 삐치기, 억지쓰기.
찌그레기만 남았네.
에이,
아이, 모냥 빠져.
그러니까 없어.
에이,
이젠 작전도 패도 없는 거지 뭐. 그걸 인정해야 돼요. 응? 달게 받을 벌만 남았는데. 에휴,
에휴.
다들 안 됐어.
뭔 소리야? <laughs> 뭘 다들 안 돼.
예?
난 갈 건데.
가, 올, 올 거잖아요. 또 올 거면서. 아유, 진짜.
그러게 남 얘기하실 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그러게. 근데 누구세요?
저 지나가는 과객입니다.
나는 짐이다.
자, 오늘은 이 정식으로 알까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치 훈수 구단 배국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네? 알까기를 사랑해주시는 팬 여러분, 네, 안녕들 하셨는지요? 알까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정식으로다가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었다고 봐야지요. 자, 오늘 대국에 나와주신 분들은 적폐구단 대 청산구단, 청산구단 대 적폐구단, 세기의 대결이지요. 자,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어, 우리 적폐구단, 네, 하하. 전 구단의 저 건방진 모습, 뭘 믿고 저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참으로 적폐답지요. 네. 그리고 이에 맞서서 우리 청산구단. 아하하, 예. 역시 우리 청산구단, 배구단 수집어예요. 하지만 겉은 저렇습니다만은 막상 대국에 들어서면은 가차없기로 소문이 난, 네? 외유내강형, 네? 자, 아,
사재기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 시간이 없답니다. 빨리 대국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다.
네.
자, 오늘 대국 어떻게 보십니까?
앉아서 볼 예정입니다.
예, 정확히 삼십오 년 전 개그 감사합니다. 네네.
자, 어쨌거나 어쨌거나, 네. 첫수, 적폐구단의 첫 까기 시작됩니다.
음.
오! 첫수부터 저건 뭔가요?
힘이 너무 들어갔네요.
그렇습니다. 바로 튀어나갔어요. 장외 탈출.
우리 적폐 구단이 뭔가 좀 오버하고 있죠?
많이 나갔지요.
많이 나갔네요.
하지만 또, 네, 한편 이해는 가는 게 저러니까 적폐구나.
예.
적폐답다.
아, 그렇군요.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자, 이에 맞서서 이 청산 구단의 첫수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보겠습니다.
예.
오, 야,
이야. 첫 수부터 정말 대단합니다.
굉장합니다.
예. 이 대국에서 일타쌍피는 종종 나옵니다만은.
지금 거는 일타 사피 네 개.
예. 한 큐에.
그러니까 방금 쓰리 쿠션 들어간 거 봤지요?
와. 예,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에?
예.
오늘은 왜 전신여 구단 저 안 따라 하나요?
뭐, 저 같은 경우도 뭐 좀 사실 간지러웠어요.
아, 하고 싶었구나.
예, 그렇습니다. 예?
<laughs> 예, 지금 얘는 너무 맥락이 없지 않나요?
맥락이가 없으면은 뭐, 응? 양락이라도 있겠지요. 예?
아, 그건 뭔가요?
예. 개그지요.
뭔 개그? 뭐 지멋대로 개그?
그렇습니다. 뭐, 우리라고 뭐 멋대로 하지 말라는 법은 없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 법은 없지요.
그렇습니다. 우리 적폐 구단 같은 경우는 이 구 년 내내 아주 지멋대로 다 했지 않습니까?
거의 뭐 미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렇지요. 일명 크레이지. 응?
크레이지라고 뭐 합니다만 아무튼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계속 이렇게 지켜보면서 중간자적 입장에서 이렇게 해설도 하고 그랬었습니다만은 이제는 이제 또 지겹다.
망 솔직하십니다.
기계적 중립 개나 줘라.
그렇다면 그 개는 받을까요?
국회 입장 표명 들어왔습니까?
안 받는다고 들어왔습니다.
아!
응?
안 받는다 그러지요?
그렇지요.
개도 안 받는다는 기계적 중립. 니네나 많이 먹어라.
그렇습니다.
네?
응? 먹을 놈들은 먹겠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 청산구단이 뭐 잘 됐으면 좋겠다는 얘기.
응? 싹싹 쓸어버려야지요.
아하하하.
응?
급히 마치면서 뭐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만은 우리 박 작가 쓰다가 이 대목에서 막힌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급격한 마무리 느낌이 나서 좀 뒷구는 뭐 좀 썰렁합니다만 아무튼 뭐 음악 나오면 끝나는 거지.
응? 이대로 뭐.
하하하.
그렇습니다.
네. 자, 놀아줘요.
하하하하. 해피송이에요.
예, 박 작가 갑자기 막혔나 보지요?
에?
그쪽으로는 내가 큰 손이지.
거봐. 아이고.
짠돌이도 그 평소 짜게 살던 스트레스를 혈세 쓰는 재미로 풀었다는 소리. <laughs> 어, 나도 그런, 그런 맛이 있어야지.
재밌잖아. 응, 혈세 노름에 도끼자루 썩는 줄도 몰랐지요.
아, 그게 뭐야.
음, 그러니까 뭐 썩든 말든.
진짜 이제는 저 어지간한 건 돈 같아 보이지도 않아가지고.
그 날려먹은 혈세만 한 이백조 정도 되죠. 사대강에 자원외교에.
아니, 모르지. 그런 건 내가 그 영수증 처리했겠어, 뭘 했겠어. 그 뭐, 그, 뭐, 그, 용돈 입장에 썼겠어.
음, 더 되겠구나.
안 씹었어.
그럼 해외로 돌려놓은 돈은?
아우, 무슨 해외 끝까지.
그러면 규모가 너무 커지나?
너무 크... 에헤이, 저기요.
아니, 난 궁금해서.
난 안 궁금해, 나는.
그 빨리 궁금증을 풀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이 소문은 많이 들어봤는데 진짜.
또 해봤어, 옛날에.
아, 이미 별이.
그게 연락이야. 알면서 그래. 나 다 해봤잖아.
아, 난 경험이 없어서 마음고생 좀 했는데 그 엠비님은 그럼 금방 적응하시겠다.
그럼 불러만 주면 바로 이제 사진 정도 찍어주지.
진짜.
포토라인 따위야 뭐. 김치 대주지.
그 김치 말고 다스 해봐요.
자, 다스.
응.
아, 뭐야 진짜 나, 나도 모르겠네.
오, 좋다. 어. 아니요, 지금껏 잘 나왔어요. 표정 좋았어.
아, 그래?
응. 그 앞으로 사진 찍을 때 종종 이용하셔. 다스. 그러면 국민들이 되게 재밌어 할 거예요.
내가 뭘 할 것 같아? 하려면 해, 나는. 그 정도 베푸는 돼, 내가. 나, 어?
아이고,
어? 입에 있는 남자야?
뭐라는 거예요.
아, 그 부럽더라고. 재밌더라고.
어쨌든 뭐 내가 알지요. 그 세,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엠비입니다.
다 쓰는 남자.
다 쓰?
다 쓰죠?
뭐를 다 써, 내가?
돈 생기면 다 쓰는.
아니야, 왜 그래. 나 돈 안 써. 물어봐. 우리 애들 다 알아. 나 되게 짜. 안 써.
짜구나.
나 완전 짜.
근데 다 쓰는 것도 있잖아.
뭐?
혈세.
아.
펑펑. 지금 날려먹는 배포 보면은 뭐 알지 뭐. 스케일 뭐 세계 최고신데.
아이고, 매일 왜 사돈 낱말을 하셔. 제주야, 그것도. 아이고. 그럼 하고 들어가세요. 들어가. 에?
나는 그래도 지금 고생이라도 하잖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응?
그거 되게 징징대. 아, 누가 그래, 농담지라고 그래, 노를 해? 들어갑시다. 가자고.
아이고 진짜 저, 아이고 정말.
에, 응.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 작전이 얼마나 갈 것 같습니까?
모르지. 갈 때까지 가봐야지.
일단 무슨 무슨 작전이 있었지요?
악착같이 뻔뻔할 것. 그거하고 쌍대한테 덮어씌울 것. 그거하고 언론을 먹을 것. 이게 있어야지.
아유, 우리가 언론만 계속 먹을 수 있어도 아,
쉽네. 정상화 된다 해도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그 역대급 기대감이 들어가지고.
그러지 말고 잘 들어.
예.
사람이 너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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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그리고 돈만 밝히면 안 돼.
저런,
돈보다 더 막 소중한 가치. 그런 거부터 먼저 볼 줄 알아야지. 에?
그 혹시 엠비님 밖에 나가서도 남들한테 그렇게 충고해요?
예. 응.
하지 말까?
응, 하지 마. 이상해.
좋은 얘긴데?
엠비님이 할 소리는 아니잖아요.
아,
그 심지어 삶의 소중한 가치들도 박박 다 찢어놨으면서 재갈 물리고 조작하고 밥그릇 뺏고 장악하고 불법 탈법에 그냥 이 국기문란 응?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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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헌정질서도 다 찢어놓고 있잖아요.
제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그 포토라인 서시는.
어, 웬일이니, 웬일이니. 날 왜 그리 띄엄띄엄 봐, 아직.